안녕하세요. 디스커버리 채널 코리아의 땅만빌리지 현장 제작 발표회 진행을 맡은 조주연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최근 언택트 시대를 맞이해서 또 현장의 생생한 분위기를 전달하기 위해서 제가 오늘 이렇게 대자연 속에 있는 현장 촬영지를 방문했습니다. 먼저 인사 한번 나눠볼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제가 이렇게 현장 와보니까 그리고 이렇게 출연진들 만나보니까 정말 더 어떤 프로그램인지 궁금해지는데요. 먼저 일단 PD님 소개를 한번 들어볼까요? PD님 안녕하세요.
네. 땅만빌리지 연출 맡은 김영화 PD입니다.
PD님 일단 프로그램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그러니까 일상에서 벗어나서 뭐 이런 대자연 속에서 나만의 세컨 하우스를 짓고 세컨 라이프를 살면 어떨까라는 생각에서 시작을 했고요.
네.
그리고 뭐 땅만 빌리지라는 제목에서도 알 수 있듯이 양양군에서 정말 땅만 빌려주셨어요. 그래서 그 안에서 여기 지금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연예인 분들이 자기만의 집을 디자인을 했고, 그리고 세컨 라이프를 살아가는 또한 뭐 마을이라는 공동체 생활을 통해서 그 안에서 일어나는 크고 작은 일들을 가지고 소소하게 풀어나가려고 하는 프로그램입니다. 네.
그러면은 이렇게 쭉 대표 연예인분들과 또 이준석 PD님도 같이 와 계시는데요. 한 분 한 분씩 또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연출 맡은 이준석입니다.
와우! 네. 안녕하세요, 이기우입니다.
야, 이기우. 네.
안녕하세요, 유인영입니다.
안녕하세요, 김병만.
김병만. 아, 역시 재밌어. 김병만 재밌어. 예, 반갑습니다. 예, 김구라입니다.
와.
네네.
안녕하세요, 그리입니다.
예.
네, 안녕하세요. 오마이걸 효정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윤두준입니다.
아, 두준.
너무나도 뜨거운 반응 속에서 이렇게 인사를 드렸습니다. 제가 또 보니까 좀 특이한 케미가 있을 것 같아요. 야생과 또 서바이벌의 독보적인 캐릭터이신 김병만 씨와 또 야생에서는 좀 볼 수 없었던 캐릭터, 좀 스튜디오에서 독보적인 캐릭터이신 김구라 씨, 이 두 분의 조합이 저는 굉장히 좀 독특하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 두 분을 어떻게 캐스팅하게 되었는지 좀 이준석 PD님께 질문 드릴게요.
아, 섭외하는 과정이 좀 쉽지는 않았는데, 네, 설득을 좀 많이 필요로 했었고요, 두 분 다. 네, 그리고 바야흐로 좀 뭐 요즘 부캐 시대 아닙니까? 네, 그 김병만 씨는 달인 캐릭터 있었고, 그다음에 족장 있었고, 그다음에 이번에 이제 소장이라는 캐릭터로 이 마을에서 활약을 해주실 거예요. 그래서 이 마을을 기획하고 계획하고 설계하고 직접 짓는 어떤 빌더로서의 모습을 좀 보여주고자 했고, 그런 역할을 좀 하시면서 어떤 이런 마을의 이제 커뮤니티까지 신경 쓰기 좀 힘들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이제 어떤 이런 대화나 어떤 토크에 좀 장인이신 또 김구라 씨를 저희가 부족한 마을의 부족한 부분을 김구라 씨가 좀 채워줬으면 해가지고 저희가 이제 김구라 씨는 또 그런 역할, 그다음에 김병만 씨는 그런 역할, 좀 약간 역할 분담을 좀 네, 부탁드리려고.
그럼 이 고정 출연이시자 이제 주민분들이신데요. 각각의 역할을 좀 각각 소개를 부탁드려도 될까요?
역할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린다면 제가 사실 뭐 이렇게 할 줄 아는 게 없어가지고 밖에 나가서 시장 봐오고 <laughs> 잠깐 좀 모여봐 뭐 이런 걸 병만이가 좀 하려고 한대. 그리고 야 뭐 저녁 메뉴는 뭐가 좋겠다 뭐 이런 걸 지금 하고 있는데 아 제가 또 여기서 뭐 잘할 수 있는 게 뭔가 한번 좀 그런 것도 한번 좀 생각을 좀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제일 관점이 신선할 것 같아서 각각 이렇게 한 명씩 돌아가면서 이미지를 몇 단어로 이렇게 한 번씩 정의를 내려줄 수 있을까요?
네. 한 명씩이요?
한 명씩이요.
아, 어려운데 이거.
너무 어려운데?
어떤 역할을 맡았다 이런 식으로요.
잘 부탁해.
So sweet한 요리사 같은 느낌이에요.
아, so sweet한.
So sweet한.
네.
무슨 소스인가 했네.
<laughs>
나도 소스인 줄 알고.
아니, so sweet한.
Sweet한, sweet한.
네, so sweet한.
정말 sweet한. 고마워.
요리도 되게 잘하시고 그리고 되게 이런 저희 마을 주민을 다 잘 챙겨주세요.
네.
자상하시죠,
그래서 되게 그런 면에서 되게 so sweet하다고 느껴서 So sweet 요리사라고 붙였고요.
네. 좋습니다.
그리고 인영 언니는 사랑스러운 꽃!
꽃!
야, 제일 좋게 얘기해줬다 너.
네. 뭔가 생각했던 이미지보다 너무 사랑스럽고 너무 귀여우신 이미지가 더 많은 거예요, 실제로 봤을 때.
네.
그래서 우선 꽃은 근데 뺄 수가 없어요.
맞아요.
너무 예쁘니까.
네, 좋아요.
네, 그래서 언니는 사랑스러운 꽃 같은 느낌이고요.
네.
병만 소장님은 뚝딱이.
네.
뚝딱이.
뚝딱이. 뚝딱뚝딱 진짜 잘 만드셔가지고.
아, 뭐든 해내는.
네, 근데 진짜로 손재주가 너무 대단하셔서.
감탄스럽죠.
네, 뚝딱이 소장님으로 하도록
맞아요.
바로 나오죠, 바로
하고요. 그리고 구라 선배님은 <laughs> 조금 어려운데 제 생각에는 은근히 엄마 같은 역할을 해주시는 것 같아요.
네. 아, 네.
구라 엄마.
구라 엄마.
네.
이 또 다른 면이네요.
야, 이런 엄마 있으면 큰일 나.
구라 엄마.
네.
네.
그래요, 고마워요.
밖에서 장도 직접, 네, 장도 직접 봐오시고 이제 요리할 때 좀 부족한 부분 있으면 도와주시고 되게
고마워요. 네.
MC 그리의 표정이 되게 복잡 미묘하네요.
네.
아니에요.
네.
엄마들 중에서
아빠인데.
네, 아빠인데.
있잖아요. 진짜 엄마들 중에서 요리 못하는 사람들도 많아요.
아, 맞아요.
진짜 잘하세요, 근데.
네. 아, 요리도 잘하시고.
네. 네.
네.
그리고 그리는 목공 수제자 같은 느낌인데 이거 이렇게 못 박는 게 생각보다 어려운데 금방금방 잘 배워서 하더라고요.
네네. 네네.
그래서 그런 모습을 보고 굉장히 재능이 있다고 느꼈어요.
네.
네.
좋아요.
그리고 윤두준 선배님은 다재다능한 캐릭터인 것 같아요.
다재다능.
요리도 잘하고.
특징이 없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래.
아니에요. 요리도 잘하고.
정확한 거야. 야, 니께 제일 안 좋아. 아, 그지?
제게 좀 약간 좀 떨어지죠?
그지? <laughs> 니가 제일 떨어져.
아니에요. 그럼 다른 거? 다른 거?
어.
아니, 다재다능한 거 좋은 것 같아요. 예.
그래.
다재다능해요, 진짜.
매우 좋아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왜냐면 요리도 잘하고, 목공도 잘하고, 재밌고, 그리고 다 가지셨잖아요.
맞아.
뭘 다 가졌어요?
이 얼굴이랑 외모스 다 가지셨잖아요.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두준이가 제일 진짜 과묵하게 제일 잘하는 것 같아, 제가 보기엔.
네.
예.
생각보다 다 꿋꿋이 다 잘해주세요.
예, 우리 저기 이제 효정 양은 에너자이저 역할을.
<laughs> 네.
예.
인간 비타민이잖아요.
우리 동현이가, 예.
맞습니다.
동현이 사실 약간 좀 기운이 좀 다운돼 있는데, 예, 그러니까 동현이 좀 예, 기운 좀
<laughs>
많이 끌어주고
많이 다운돼 있는데.
예.
있어요.
네.
둘이 아주 또 막내로서 그런 역할을 하고 있고.
어떤 식으로 이렇게 에너지를 주고 있나요?
아무래도 저보다 동생이 그리밖에 없어요.
<laughs> 네.
그래서 뭔가 편하게 제가 그리야 이렇게 부르면서 같이 이제 목공도 하고 뭔가 같이 이렇게 뭐 전구도 달고 했거든요.
네.
그래서 뭔가 같이 조금 에너지가 많이 올라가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맞죠?
네.
<laughs> 네.
사실 인영 씨 같은 경우에는 너무 이 도시적인 여자 이미지의 표본이어서 <laughs> 어떻게 결심을 하시게 됐는지.
그 이미지가 조금 그래서 그렇지 사실은 어떻게 보면 여기서 나름 제일 적응을 잘해가고 있거든요.
맞아요, 맞아. 예.
맞아요.
그리고 이제 뭐 여행도 못 가고 이제 계속 집에만 있고 하다 보니까 사실 요즘 자연 보는 게 되게 그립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하늘도 좀 보고 싶고 바다도 보고 싶고 막 자연이 너무 그리워서 여기 와서 조금 쉬기도 하고 사람들하고 어울리면서 좀 그런 걸 느끼고 싶었어요. 네, 그래서 하게 됐어요.
듣기로는 첫 독립이라고 들었거든요.
맞아요. 네, 제가 지금까지 계속 부모님하고 같이
그래서 그 느낌이 어떠셨나요? <laughs>
오.
살아서 지금도 살고 있고,
네.
오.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제 시간을 갖거나 하는 게 조금 부족하거나 아쉬운 부분이 많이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따로 아예 나와서 독립을 하는 건 조금 불가능한 일인 것 같고, 여기에 이제 저만의 공간, 그리고 제 휴식 시간, 이런 거를 갖는 게 굉장히 좀 큰 의미가 되기는 했어요. 이렇게 며칠 생활해 보니까 조용하고, 좋은 것 같아요. 네.
저는 오히려 효정 씨가 첫 독립일 거라고 예상하고 생각을 했었는데 오히려 독립은 이미 한번 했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럼 이번이 두 번째 독립인 거죠?
네, 독립한 지 지금 숙소에서 나온 지 3개월 됐고 여기는 이제 세컨
네.
어우,
하우스처럼 약간 저만의 로망을 담았습니다.
이렇게 기분이 어때요?
일단 제가 지금 독립한 집에서는 이루지 못한 것들이 많잖아요. 자연도 있고 뭔가 네, 미끄럼틀도 할 수 있고 제가 돌을 해도 이렇게 달아달라고 했거든요.
미끄럼틀 뭐 이런 것들.
네네.
그래서 뭔가 그런 다양한 거를 할 수 있어 좋더라고요. 네.
군대 제대 후에 이제 뭐 출연을 하게 결정을 하시면서 어떤 마음가짐으로 이렇게 출연하게 된 건가요?
군복무를 하면서 거의 한 이제 1년 반 정도를 강원도에서 살다 보니까 도시가 되게 그리웠었는데 전역을 하고 예, 한 6개월 정도 다시 도시에 사니까 사실은 또 이제 강원도가 좀 그리웠어요.
다시 또 강원도로. <laughs> 네. 네.
어.
출연 결심을 하게 된 가장 큰 이유가 자연에 대한 그리움이 좀 있었고 또 워낙 같이 출연하시는 분들도 너무나 또 제가 개인적으로 너무나 좋아하고 팬이어서 정말 스스럼 없이 참여하게 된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도 이기우 씨 같은 경우에는 캠핑을 워낙에 좋아하시는 분으로 알려져 있어서 뭐 캠핑 사업도 하신다고 들었는데 네.
오, 하는 게
오, 진짜?
그런 능력이 좀 발휘가 혹시 되셨나요?
많네.
뭐 요리도 잘하신다고 전 들은 것 같거든요.
일단 뭐 성공한 사업은 아니고요.
네.
네. 좋은 경험이 됐던 사업이었고
아.
아.
사업할 때는 취미를 잃었었어요, 오히려. 근데 사업 접근하니까 다시 캠핑이 좋아지고 더 캠핑도 많이 다니고 그래서 이제 때마침 저만 집이 아직 완성이 덜 됐거든요.
아, 네.
그래서 저는 어제 여기 텐트에서 자고 근데 이런 거 워낙 좋아해서 저는 바깥바람 쐬고 건물 안에 있는 거보다 밖에 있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게다가 여기는 이쪽에는 나무도 많고 저쪽에는 파도 치는 바다도 있고 그래서 약간 감성적으로도 되게 좋은 공간인 것 같아서 저는 좀 많이 쉬고 가려고요. 네.
그래서 기우 씨가 그러니까 바깥에 좋아해서 일부러 집을 완성을 안 했습니다.
네, 세심하게 또.
앞으로도 계속 바깥에서 잘 것 같아서.
계속 밖에 계실 수 있도록.
예.
<laughs>
앞으로도 완성을 안 할 생각입니다.
뭔가 지금 여기에서 가족은, 직계 가족은 지금 두 분밖에 없잖아요.
근데 이제 저는 그게 아니라 제가 뭐 스케줄상도 그렇고 해서 저는 뭐 오늘 떠나는데 그래서 저 공간은 주로 이제 동현이 공간이 되고요.
<laughs> 네. 아, 그래요?
동현이 공간에 제가 좀 놀러 오는, 물론 이제 제 공간도 있지만 그래서 그런 상황에서 이제 동현이한테 좀 많이 이제 그래서 오늘 동현이가 저기 이제 블라인드 다 그럴 건데 좀 많이 좀 네가 좀 꾸며라. 네가 그리고 여태까지 저 아버지가 내가 여태까지 다 했는데 네가 좀 아빠를 위해서 좀 해봐라.
아, 네네. 알겠습니다.
뭐 이렇게 해서 동현이가 좀 주도적으로 좀 할 거예요 아마. 예.
이번에 같이 아빠랑 출연을 하게 되는 그 느낌은 어떠세요?
뭐 어렸을 때부터 많이 아버지랑 자주 했었기 때문에 지금도 이제 유튜브 채널도 운영하고 있고 그래서 뭐 거리낌은 없죠.
네.
네, 그래서 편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네, 하게 됐어요.
네, 독립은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그리고 말씀하셨듯이 이렇게 생활을 같이 하게 되는 거는 또 오랜만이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네, 네. 그렇죠. 예, 예. 그 독립하기 전까지 아빠랑 거의 같은 방에서 같이 자고 그랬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도 이렇게 저런 미니멀 하우스에 같이 이제 생활하고 그럴 텐데 뭐 워낙 한 침대에서도 같이 많이 자봤고 다 큰 상태에서도 그래서 그런지 별로 불편한 건 없을 것 같아요.
네.
네.
오. 네. 그러면 김병만 씨 같은 경우에는 계속 야외에만 돌아다니시다가 어떻게 보면 이게 좀 갇혀 있는 그런 느낌도 드실 것 같은데 이 느낌이 좀 바뀐 느낌은 어떠신가요?
아, 그거는 그냥 약간 서바이벌 느낌이고 도구적인 제한들이 많잖아요.
네. 네.
근데 이거는 저한테 정말 많은 도구가 주어지고
어휴, 할 줄 아는 게 너무 많더라고요.
그냥 야생에서 어떤 근근히 떼어가면서 이렇게 시간을 보내는 게 아니라 이거는 <clears throat> 빌더죠, 빌더.
예.
그 전에는 족장이었다면은 이번에는 빌더. 전 개인적으로 이렇게 집 짓는 거를 좋아해요. 집을 한 4채 정도를 지어봤어요.
네.
뭐 그렇다고 해서 혼자 그 다 하는 게 아니라 그 전 공정을 지켜보면서 같이 배워보고 이렇게 했는데 이제 그런 경험을 이곳에서 펼치면서 이렇게 여러 그 연예인분들하고 이 연예인의 마을을 만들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 집도 큰 집을 지어서 같이 이렇게 사는 게 아니라 각자의 집, 각자의 생각했던 상상했던 그런 집을 아주 미니 집을 세컨 하우스를 여기다 지어보는 거죠. 그 디자인들이 자기 생각들이 다 들어가 있는 집들이 이제 곳곳에 있는 거거든요. 그거를 또 이제 그 집을 또 이제 지어지면 그 안에 꾸미는 건 또 본인들이 다 꾸며야 돼요. 근데 그거를 좀 도와주는 그런 도우미 역할? 예.
지금까지 진행된 걸 봤을 때는 어느 집이 가장 매력 있을 것 같으세요?
다 매력인데 저희 집이 좀 손볼 데가 많아요. 저희 제일 멋있는데 예, 손볼 데가 제일 많습니다.
네.
저희 집이.
아, 그러세요.
예.
집을요, 한 집 한 집 개성이 다 달라서, 예, 이 집을 보고 가면 와, 이 집이 최고다 해서 또 다음 집 보잖아요.
맞아요.
그 전에 봤던 집을 잊게 돼요. 예, 그 정도로 그 집들마다 개성들이 다 있어서 어느 집이 좋다고 할 수는 없어요. 근데 제일 안 좋은 집은 하나 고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제 집. 남의 거 신경 쓰다가 제 집은 아직도 완성이 안 됐어요.
아. 아. <laughs>
그래도 좀 위험천만한 순간들이 좀 있었다고 들었거든요. 혹시 그 에피소드가 어떤 에피소드였는지 약간이라도 공유해 주실 수 있을까요?
그 촬영은 2박 3일간 진행이 되지만 이게 그 전에 준비 과정들이 몇 달 전부터 준비를 했어요.
네.
근데 그 준비하는 과정에서 집을 지려고 목재들 다 싸놓고 했는데 태풍이 2번 왔습니다.
맞아요.
그래갖고 여기에 물이 여기까지 찼어요. 다 나무들 떠 있고. 근데 그걸 다 건져서 다시 이렇게 좀 건조시키고. 근데 그때 좀 물난리 났을 때가 가장 힘들었죠.
예. 저희는
이거 과연 여기서 우리가 살 수 있을까? 예.
사실 저희는 이제 그 광경은 사실 보진 못했고 이제 병만 씨하고 이제 같이 하시는 분들이 고생했는데 저희들이 사실 뭐 위험천만한 건 아닌데 약간 좀 허탈하고 허무했던 게 사실 지난번 첫 촬영 때 비가 많이 와가지고 우리 이기우 씨 같은 경우는 전날 와가지고 좀 열심히 좀 해보려고 했는데 그냥 와서 그냥 <laughs> 예, 잠만 자고 가고 저희 동현이도 저기 오다가 저 가평 휴게소에서 짜장면 먹고 그냥 가고 아니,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뭐 이제 촬영이 안 되니까 뭐 그런 일들은 있었는데 하여튼 저희는 위험한 순간은 없었는데 병만 씨가 이렇게 여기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뭐 많은 분들이 좀 고생하셨다 그러더라고요.
네. 네. 아, 정말요? 네. 그 에코 기우 뭐 이런 별명도 있다고 저는 들었거든요. 그래서
아니,
아니, 그게 그냥 최근에 그 업사이클링에 대해서 좀 관심이 생겨서 재활용하고 또 쓰다 남거나 못 쓰게 된 거 다시 리폼하는 거를 좀
<laughs>
그래?
좋아해요.
멋있다.
예, 그리고 또 친한 배우분 중에 박진희 누나랑 좀 친한데 누나한테 그런 거 굉장히 많이 배우고 있고.
네.
예.
아, 그럼 그런 모습도 그럼 볼 수도 있겠네요, 저희가.
네, 여기 뭐 집 만들다 남은 자재 가지고 뭐 소소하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서 나름 또 만들어가지고 선물도 해드리고 좋은 거면 뭐 집에도 가져가고 하려고요.
네. 네. 그리고 저 그것도 들었어요. 그 굉장히 흔치 않은 김구라 씨 컨트롤러라고. <laughs>
그랬었나?
그랬었나요?
맞나요? 아, 네.
아니, 그게 아니라 그냥 제가 도와주는 거예요. 예.
아,
그래서, 예. 아니, 왜냐면 밥을 먹어야 되는데 밥을 예.
아, 그렇구나.
같이 먹어야 되는데 뭐 그러니까 그런데. 아니, 근데 인영 씨가 성격이 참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하고 얘기도 많이 하고.
네. 아, 그러세요?
예.
네.
아주 뭐 저 중간에 분위기 메이커 역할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예.
의외로 인영 씨가 음식하는 것보다 목공으로 뭐 만드는 걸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아, 다재다능하시구나.
그래서 구라 형님이 자꾸 음식 같이 하자고 데려가잖아요.
네.
난 목공하고 싶은데 이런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아,
섭섭하다고 많이 말씀하시더라고요.
쌀밥보다 톱밥을 더 좋아하는 친구.
쌀밥보다 톱밥.
아니, 그리고 이렇게 아무래도 일을 분담을 하다 보니까 이제 두준이하고 병만 오빠 같은 경우에는 이런 일들을 하니까 저랑 구라 오빠는 뭘 해야 될지 서로 떠돌다가 약간 이 음식의 팀이 만들어진 것 같은 네, 그렇게 해서
네.
예, 뭐 지금 그런 상황이에요, 지금.
그래도 알콩달콩한 그런 케미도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혹시 여기에서 가장 좋아하는 포인트 같은 게 있을까요?
전 마을회관이 개인적으로 가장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전 다 같이 예, 수다도 떨고
진짜 예뻐.
의자도 편하고
계획도 세우고 예, 의자가 편하죠. 구라 형님 말씀대로.
의자도 편하고 바람도 잘 불고 좋아.
되게 다재다능한 공간이 아닐까.
그럼 목공을 이제 배워간다고 이제 배우고 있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앞으로 혹시 또 배우고 싶은 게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다 배우고 싶죠.
철공.
다재다능함을 위해서.
목공 끝나고 철공 들어가고
뭐가 있을까요, 철공으로 용접부터 해가지고 이제
아,
뭐 조적 들어가고 벽돌 쌓기 들어가고 여기가 이제 그 매력이
예.
진짜 잘해 진짜.
하나하나 자기가 직접 그게 완벽하진 않지만 자기가 직접 자기 쓸 물건들을 만들어가는 재미가 있거든요.
네.
되게 큰 매력이 있더라고요.
예, 예.
제가 되게 어렸을 때부터 컴퓨터밖에 몰랐어요.
네.
진짜 컴퓨터 없으면 못 살고 정말 게임만 주로 하고 이런 거를 정말 오늘 커피 머신 내리는 것도 처음 봤거든요, 저는.
네.
정말 아무것도 모르기 때문에 여기 와서 누나랑 형들한테 많이 배우는 그런 시간 됐으면 좋겠어요.
정말 부족한 자식이기 때문에 <laughs> 많이 좀 배웠으면 좋겠다. 아니, 어렸을 때부터 또 잘하는 게 있지만 이런 건 잘 몰라요.
네.
외동아들이어서 좀 그래서 병만이가 좀 많이 좀 가르치고.
기계 이런 거는 좀 만지는데 네.
그리고 소프트웨어는 잘 만지는데 이런 거는 처음 해봐서.
시키면 다 잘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재능이 있어요, 재능이 있어.
네.
그 이번에 로고송 작업에 대해서도 좀 들었는데.
저
대박이다. 처음 듣는다고?
혹시 참여한다는
들은 걸로.
세상 일이 원래 또 통보 이런 게 많아.
저는 들었는데 혹시 의향은 없으신가요?
네. 아, 의향 있어요. 아, 너무 좋아요. 근데 저 처음 들어가지고 저 이 프로그램에 대해 애정이 있기 때문에 영감이 막 나올 것 같아요.
네.
서울 도시로 다시 돌아가면은 작업실 가서 한번 작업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네. 주민 대표님께 질문을 또 드릴게요. 여기 있으면서 좀 각각의 멤버들이 이런 걸 좀 이뤘으면 좋겠다.
여기에 있는 집이 자기의 정말 세컨 하우스라고 생각을 하고 여기 와서 촬영하는 느낌이 아니라 내가 쉬고 간다. 그래서 여기 와서 잠자고 싶으면 잠자고 자기가 목공을 하는 데 있어서 거기에서 힐링을 얻는다 그러면은 그걸 해도 되고 정말 하고 싶은 거 하고 쉬다 갔으면 좋겠습니다.
그 저는 이제 사실 이제 그 아까도 제가 그 말을 좀 하다 말았는데 저희 때만 하더라도 이제 저희 나이면 이제 뭐 아 내가 뭐 10년 뒤에 은퇴해서 뭐 어쩌고 저쩌고 뭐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희 방송을 보시고 특히 이제 뭐 저를 보신다면 제가 이제 좀 결정을 하려고 그래요. 아 그래 나는 나이 좀 뭐 넘어서 60이 넘어서 내가 은퇴했을 때 과연 난 도시가 맞는지 아니면 여기가 맞는지 내가 막연하게 여기에 대한 판타지를 갖고 있는 건 아닌지 그리고 내가 뭐 대개 보면 그런 생각하잖아요. 뭐 내가 뭐 집을 지어야 되겠다. 근데 집 짓는 거가 맞는 건지 아니면 그냥 내가 돈 열심히 벌어가지고 내가 잘 진 뭐 타운하우스를 사는 게 맞는 건지 뭐 이런 거에 대한 어떤 그래서 전원 생활에 대한 그런 구체적인 어떤 로망을 제가 한번 이게 현실화 시키는 게 좀 제 어떤 목표고요. 제가 예전에 어떤 선배 얘기 들어봤더니 막연하게 이제 저 전원 내려갔더니 아우 야 너무 심심하고 허리가 너무 아프고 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정확하게 한번 제 나이 때 이런 것들이 잘 맞나 이런 거에 대한 한번 좀 생각을 좀 구체화시켜서 한번 가보려고 그래요. 저는. 네.
구라 선배님께서 말씀하신 부분이 물론 이제 선배님 연령 나이층에서도 적용이 되지만 또 40대인 저희에게도 또 가능한 이야기거든요.
맞아.
또 30대에서 40대 넘어가는 분들이 또 가지고 있는 고충들이 그 안에 또 이런 부분이 분명히 포함되어 있는 것 같아요. 제주도로 내려가셔서 사시는 분들도 계시듯이. 그래서 저도 한번 직접 경험을 해보고 또 제 또래 분들한테 또 조금 다르게 느낄 수 있는 부분들을 좀 디테일하게 전달해 드리는 시간이 될 것 같아서 좀 많이 느끼고 가려고요. 예.
자기만의 공간을 가지고 있는다는 게 누구나 다 되게 로망이잖아요. 그리고 저한테도 이번이 어떻게 보면 첫 독립적인 공간이 생긴 거고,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최대한 혼자만의 시간도 되게 즐겁게 한번 누려보고 싶어요. 그런 여유와 제 공간에 대한 내 거, 막 이런 것들에 대해서 여기서 자연과 함께 누릴 수 있는 모든 거를 조금 누리고 싶어요. 네.
저는 할 줄 아는 게 좀 잘 할 수 있는 게 딱히 없다 보니까 여기 그래도 다재다능한 분들이 많이 모였으니까요. 그래서 한 곳에서 좀 여러 가지 분야를 좀 배우면서 많이 느끼고 갔으면 좋겠어요.
저는 여기서만 할 수 있는 것들을 다 해보고 가고 싶어요. 예를 들어서 가마솥도 평상시에 도시에서는 가마솥을 활용한 요리를 할 수 없는 것처럼 여기서 가마솥을 활용한 요리도 많이 해보고, 그리고 이제 페인트칠도 직접 해보고 가구도 직접 만들 수 있는 기회가 없다 보니까 네, 이렇게 <laughs> 네, 버섯도 따라가고, 네, 그리고 여기서 텃밭도 심어보고 싶고 하고 싶은 게 많습니다.
효정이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아요. 예, 오늘도 나랑 저 송이도 따라가야 되고, 예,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아요. 예.
제가 약간 대리만족을 좀 해드릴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고, 개인적으로는 일출 좀 제대로 보고 가고 싶습니다.
아, 나중에 일출 포인트 좀 짚어주세요.
네, 제가 한번 좀 여러 군데서 한번 보고 네, 방송을 통해서 추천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어디가 가장 좋은지. 네. <laughs> 그러면 김영화 PD님, 저희 이것만은 꼭 봐야 된다 관전 포인트 좀 설명 부탁드릴게요.
저희가 지금 두 번째 촬영을 했는데 저희가 인위적으로 할 수 있는 재난도 있었지만 저희가 뭐 연출할 수 없는 재난도 있었습니다. 아까 말씀하셨듯이 그런 것들 그림들이 다양하게 아마 방송에 녹여질 거라서, 그리고 지금 다 자기만의 로망을 생각하고 왔기 때문에 그런 부분 잘 섞어서 방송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을 것 같아요.
네.
네.
제가 이제 PD하고 그런 얘기도 했는데 사실 이제 뭐 힐링하고 이런 프로도 굉장히 많거든요.
네.
근데 사실 그런 프로들 중에서도 사실 저희는 진짜로 출연자들 어떤 그 각자의 개성 그리고 또 원하는 삶, 그래서 진짜로 막 이렇게 쉬고 싶으면 쉬고요. 뭐 이렇게 크게 부담이 없어요. 그래서 저희 또 카메라 앵글 같은 경우도 사실은 막 따라다니면서 잡는 게 아니라 뭐 기술도 아주 좋아가지고 막 먼발치에서 이렇게 당겨서 잡고 그러는데, 그래서 그냥 저희는 사실 뭐 이게 예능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진짜 좀 공동체 생활을 한다고 지금 생각하면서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그런 모습들이 이제 좀 색다르게 구현될 것 같으니까 재밌게 좀 지켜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줄 타고 다니고. 예.
예.
네.
아무것도 없는 공간에, 자연만 있는 공간에 미니 하우스를 짓고 여기서 마을을 계속 만들어가는 과정을 재밌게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마 저 이거 방송 보고서 저 사실 그 아까 제가 김민종 씨하고 좀 통화를 했는데, 아 그런 거 좋아하는 분들 많거든요. 내가 이렇게 한번 보여줬거든요. 영상 통화했더니 형 거기 어디야? 그래서 형 한번 나중에 한번 나도 뭐 방송 보고 한번 놀러 갈게 이러니까 뭐 많은 또 동료 여러분들도 좀 관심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예.
네, 이것으로 그럼 디스커버리 채널 코리아의 땅만빌리지 현장에서 진행한 제작 발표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했어요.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했어요. 아유, 먼 데까지 오느라고 고생 많으셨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옷 갈아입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